근본 협약식을 통해서 정말 좋았던 것은 같은 지역의 목회자들이 함께 모여서 함께 마음을 나누고 비전을 공유하면서 이 다니엘기도회를 통해서 교단과 또한 교파를 초월해서 함께 모여 마음을 나누고 생각을 나누고 또 비전을 나누면서 함께 기도하는 시간을 갖는 것이 너무나 행복했습니다. 지금까지는 서로를 몰랐고 그리고 서로에 대해 관심도 없었고 어쩌면 제가 가장 마음이 아팠던 것은 한국교회 교단들이 정치적으로 너무나 움직여졌기 때문에 그동안 이러한 일치운동과 회복운동이 없었는데 이렇게 다니엘기도회를 통해서 같은 지역의 목사님들이 함께 모여서 교단과 교파를 초월하여서 함께 마음을 나누고 기도하며 또한 이 다니엘기도회를 통해서 함께 비전을 공유하면서 기도해 가는 것이 정말 너무나 고맙고 또한 필요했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는 이렇게 충청 지역 다니엘 기도회 협약식에 참석해서 이런 함께 비전과 기도의 시간을 가진 것이 너무나 행복했습니다. 2019년 다니엘 기도회에 제가 부탁드리고 싶은 것은 너무나 좋은 기도 운동을 통해서 한국교회가 일치가 일어나고 또한 기도 운동을 통해서 새로운 갱신과 회복과 부흥이 일어난다는 것이 너무나 행복하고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우리 김은호 목사님과 오륜교회가 이 비전을 끝까지 우리와 함께 공유해 주시기를 부탁드리며 또한 더 많은 교회가 협력하길 바라고 또한 섬기시는 모든 분들의 그 섬김을 통해서 더욱더 다니엘 기도회를 통해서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가 온 열방에 퍼져나가기를 기도합니다.